프로이트는 1920년 쾌락 원리를 넘어서라는 글을 출판하면서 모든 본능이 삶의 충동인 에로스 또는 죽음 충동인 타나토스라는 두 유형 중 하나에 속한다고 말했죠. 그는 사랑과 증오가 인간 심리의 핵심 요소라고 설명했습니다. 사랑은 삶의 충동으로 에로스에 해당하죠. 사랑, 삶의 충동은 인간의 창조력, 생명력을 포함하는 삶을 성장시키려는 충동입니다. 이 충동 덕분에 인간은 유대와 협력을 통해 서로를 사랑하고 생산적으로 협력할 수 있죠. 증오는 죽음 충동, 즉 타나토스와 연결된 감정입니다. 타나토스는 모든 유기체가 결국은 죽음에 도달한다는 생각에 뿌리를 두고 있죠. 프로이트는 모든 삶의 목적은 죽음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파괴성을 뜻하며 모든 유기체가 자기 파괴와 무의 상태, 즉 죽음의 상태로 회귀하려는 충동을 가지고 있다고 보았죠. 인간의 행동은 이 두 충동 간의 균형에 따라 정신건강이 좌우됩니다. 죽음 충동은 내적인 파괴 욕구와 관련이 있으며 자기 자신과 타인에 대한 공격성, 파괴적인 감정을 포함하죠. 이는 내부로 향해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하거나 외부로 투사되면 타인에게 파괴적인 행동과 공격성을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로이트는 사랑과 증오가 매우 밀접하게 가까이 존재하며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감정이 오히려 더 잔인하고 폭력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죠. 사랑의 강도가 높을수록 실망과 좌절에 따른 반응으로 잔인성과 파괴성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적인 이해가 부족한 성격의 경우 강한 애착이나 독점적인 애정은 오히려 편협함으로 이어질 수 있죠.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사랑에서 한 끗만 달라지면 배제와 통제하려는 잔인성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잔인성은 주로 자기중심적인 사람에게 자신의 기준에서 맞지 않을 때 편협함을 드러내며 발휘되죠. 정상적으로 발달한 인간은 사랑이 본성적인 잔인성을 수정해줍니다. 잔인성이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사랑이 작동하지 않도록 방어가 있어야 하죠. 이런 잔인성을 계속 유지하려면 성격의 편협함이라는 방어적인 장치가 작동해야 합니다. 이 편협함이라는 장치는 인간성을 고갈시키고 잔인성을 사랑이 수정하지 못하도록 막죠. 편협함이 제대로 작동하면 비인간적인 행동인 잔인함이 한껏 발휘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인간은 증오의 감정이 들어도 사랑이 섞여들어 희석되면서 죄책감과 용서하려는 마음을 느끼고 증오를 이겨냅니다. 반대로 이를 회피하기 위해 진리를 신적인 전능함에 맡기거나 정의감을 발휘한다는 편협한 도덕적인 명분에 맡기게 되면 우리는 인간성을 상실하고 잔인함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죠.
신적인 전능함, 정의와 도덕이라는 가치의 중요성을 위임하고 나면 이제 인간의 사고는 단순하고 편협해집니다. 히틀러 정권의 잔인한 학살, 전능한 국가의 이름 아래 행해진 전쟁들, 기독교의 이름으로 잔혹하게 인간을 고문했던 스페인의 종교재판 등이 이러한 인간의 도착적인 방향의 가능성을 증명하죠. 기독교의 부분적인 교리에 편협하게 집착하는 경우 나르시시즘적 성향을 보이는 것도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신의 신앙에 대해 우월감을 느끼면서 타인의 신념을 부정하거나 평가절하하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죠. 사실 내면의 불안함과 취약한 자아를 감추기 위해서 종교적인 신앙을 방어로 활용하며 타인에 대한 우월감이나 자기중심성을 드러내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의의 이름으로 무장된 명분 아래서만 인간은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잔인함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죠. 나르시시즘적 인격을 가진 사람들은 인격의 편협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편협함은 특정한 정의감, 인간의 도덕 또는 종교적인 가치를 수행한다는 명분에 집착하고 도착하며 전체적인 그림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실제 친밀한 가족이나 가치를 파괴하며 편협하게 하나의 정의, 인류의 신앙 등에 도착하고 집착하는 실수를 저지르죠. 이들의 내면에선 잔인한 초자아의 전능한 이상화, 그리고 이런 이상화에 자신을 동일시하면서 자신과 대상 간의 경계는 흐려집니다. 좋은 대상에 대한 의존성을 부인하게 되고 의식적인 죄책감을 회피하기 위해 정신적인 인식을 편협하게 하게 되고 잔인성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존 스타이너는 나르시시즘적 성격 조직에 대해 정상적인 사람들도 본성적인 파괴적인 측면과 건강한 부분을 모두 갖고 있지만 병리적인 조직에서는 파괴적인 부분이 건강한 부분을 파괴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성격은 잔인하고 편협하며 엄격한 초자아적 비난과 훈계를 계속하게 되는 특징을 가지죠. 이렇게 되면 상대를 속물적인 사람으로 묘사하며 공격당해도 마땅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상대방이 탐욕스러운 사기성을 가지고 행동한다고 믿는 의심을 계속하죠. 나르시시즘적 인격을 가진 경우 엄격한 초자아, 즉 비난과 비판을 쏟아붓는 초자아에 의해 자기 스스로도 박해받습니다. 스스로 여러 결정을 내리면서 끊임없이 박해받고 있죠. 이들이 물건을 살 때 비싼 물건을 샀다면 너무 많은 비용을 지불했다는 초자아의 비난 때문에 스스로가 고통을 받습니다.
또는 너무 저렴한 물건을 구입했다면 자신이 초라하고 비굴하다는 초자아의 거센 비난에 시달리기에 고통받죠. 이 두 가지 양극의 비난 모두 잔인하며 편협하게 한 부분에 집중하게 되고 이런 엄격한 초자아 때문에 나르시시즘적 인간은 수시로 탈진합니다. 큰 돈을 또 지출할 일이 있다면 초자아는 이 인간에게 완전히 파산할 수 있다고 비난할 것이며 나르시시즘적 인간은 불안과 죄책감에 떨게 되죠. 반대로 너무 아껴서 지출한다면 이 사람의 초자아는 계속해서 궁핍한 성격에 대해 비난하고 모욕감을 느끼게 합니다. 집의 분위기를 망쳤다고 조롱받고 무시받으며 쓸모없는 인간으로 취급하죠. 이런 내면의 잔인한 초자아의 성질, 내적 자아가 끊임없이 비난받는 나르시시즘적 인격은 이런 편협한 부분적인 초자아에 사로잡혀 고통받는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초자아의 편협하고 무자비한 고문에 지속적으로 시달리죠. 편협해진 나르시시즘적 인격은 타인을 경멸하고 잔인하게 파괴하려는 특성 또한 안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자신이 인간애를 집행해야 할 전능한 인물이라 믿으면서 정의의 이름 하에 늘 타인을 재판대에 세우죠. 상대방에 대한 분노를 정당화하기 위해 자신이 상대에게 불충실하거나 잘못했다는 사실은 기억에서 수정됩니다. 이들은 자신이 정의로운 대의라고 믿는 것에 대해 자신의 삶을 헌신하고자 하는 욕망을 통해 모든 것을 방어하죠. 자기중심적이며 전능한 편협성으로 자신의 파괴성을 합리화하며 죄책감에 대한 방어가 이루어집니다. 이런 사람의 인지는 매우 편협한 유아적인 상태에 머무르며 자신이 특별하고 유일하다고 느껴지지 않으면 악의에 차서 상대에게 복수하고 분노하죠. 또한 나르시시즘적 인격이 편협해질수록 자신은 진정한 진리를 알고 있으며 정당하고 자신만이 진정한 인간애를 발휘할 수 있다는 믿음에 고착됩니다. 문제는 이런 사람의 지각이 자신만의 세계에 편협화되어 외부 세상에 대해 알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특징이죠. 클라인은 우울적인 자리를 설명하며 아이가 외부 대상과의 분리를 인식하는 단계에서 자신이 소유할 수 없는 엄마를 보며 좌절과 상실감에 직면한다고 서술했습니다. 좌절에 따른 공격성이 등장하면서 엄마에 대한 사랑과 인간적인 인식이 발달하지만 이 전체적인 인간적인 엄마라는 개념을 누르고 편협하게 엄마의 부재와 사랑 없는 존재에 대한 개념이 커져버리면 이에 대한 공격성이 초자아와 병합되게 되죠. 이런 초자아는 아이에게 일생 동안 초자아를 만족시키라고 까다롭게 요구합니다.
이제 이 잔인하고 편협한 초자아는 자신을 숭배하고 이 체계를 만족시키라고 강요하죠. 편협화된 나르시시즘적 인격은 아이의 진짜 자아를 추방합니다. 이제 전능한 거짓 자아가 거짓 삶을 살게 하죠. 이런 성격 조직은 아이를 성장시키거나 삶을 즐기면서 인간성을 나누는 창조적인 경험을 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로젠펠트는 나르시시즘의 공격성에 대해 실제 진짜 자아에 대해 적대적인 거짓 자아의 파괴적인 부분들이 은폐되어 존재하거나 침묵하고 분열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죠. 거짓 자아의 존재가 감추어져 있어 세상과 관련을 맺고 있지 않다는 인상을 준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거짓 자아는 다른 사람들을 수시로 평가절하하면서 의존적인 관계를 억압하는 강력한 역할을 하죠. 로젠펠트는 초기 양육에서 부모가 아이에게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기대가 높은 경우에 아이가 자신의 진정한 감정과 욕구를 억제하고 부모의 기대에 맞춰 자신을 조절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아이는 진짜 자아가 아닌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이상화된 거짓 자아를 내면화하게 되며 이것이 자기애적 성격으로 굳어지게 되죠. 초자아는 주로 부모에게 배운 규범과 금지를 내면화해서 만들어지고 너무 엄격할 경우 도덕적인 기준이나 규범을 중시하느라 성격의 편협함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편협하고 사랑이 없는 나르시시즘적 초자아에 의해 지배된 아이는 인식이 편협화되며 전체 대상의 모습을 전체의 일부분으로 축소해서 지각하게 되고 그 대상에 대한 죄책감을 의식적으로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나르시시즘이 과해지면 상대방이 이상적이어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처벌해야 한다는 욕구가 생겨나죠. 잔인하고 도착적이며 도덕화하는 신에 대한 헌신을 하고 있는 나르시시즘적 인간은 노예적으로 정의에 헌신하며 악순환을 계속합니다. 이들의 정신은 점점 편협해지고 넓은 사고를 하지 못하죠. 지각의 협소화, 즉 편협함으로 인한 정신적인 재난을 겪으며 잔인하고 편협하며 비난에 가득 찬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나르시시즘적 개인이 상실이나 실패를 경험할 때 건강한 사람에 비해 매우 취약합니다. 이들은 우월한 자아상을 지키지 못하는 좌절이나 실패를 경험할 때 남들보다 훨씬 가혹하고 잔인한 비판적인 사고방식이 자신을 해치고 탈진시키는 경험을 하게 되죠. 이 때문에 우울증이나 자기 혐오, 과한 음주나 약물 남용, 중독 증상이나 자해 또는 극단적인 선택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즘적 인격은 자아상에 대해 지나친 집착과 애착을 보이기에 자신의 우월한 자아상을 위협하는 사람이 보인다면 강한 시기심과 파괴성을 느끼죠. 자기중심성이 지나치게 강한 사람은 타인의 성공이나 장점을 자신에 대한 위협과 공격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위협과 공격은 자연스럽게 시기심과 파괴성으로 드러나죠. 타인의 장점이나 좋은 것을 자신의 실패와 불행으로 받아들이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지나친 자기중심성 때문에 자신의 단점은 외부로 밀어내 타인에게 투사하고 타인을 경멸하게 되죠. 지나친 자기중심성은 언제나 독이 됩니다. 세상은 유기적으로 모두의 협력과 융화와 균형으로 돌아가는 것이지 나의 우월성으로 돌아가는 장소가 아니죠. 더 메타인지적으로 숲을 볼 수 있는 완전한 이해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잔인성과 인격의 편협함을 수정하고 우리 모두에게 좋은 것은 무엇인지, 우리 모두가 편안할 수 있는 환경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 삶이 얼마나 단순하고 간단한 것인지에 대해 탐욕과 시기심, 경쟁, 공격성이라는 타나토스적 충동을 내려놓고 유대와 협력을 위한 에로스, 삶의 충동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